안녕하십니까. 영종도 방송의 정호영입니다. 자, 삼 년 육 교 불과 한 보름 또 안 됐죠. 만에 다시 영상을 찍게 되는데, 이번에는 특별히 영종도에서 출발하는 게 아니라 이제 청라 쪽에서 출발을 해서 영종도 쪽으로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은 지금 청라의 모습들이고요. 자, 오늘은 게스트 두 분을 모시고 가겠습니다. 혼자 얘기하는 것보다는 좀 여러 분 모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자, 첫 번째로 우리 쌈밥을 사랑하는 남자 쌈밥 왕형님.
예, 반갑습니다. 쌈밥을 사랑하는 미스터 왕입니다.
자, 인천 토박이자 지금 영종도에서 십수년 거주하고 계시는 우리 김 선생님 모시고 같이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당.
자, 목소리 깔지 마시고요. 자, 테스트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요 앞에 이제 지금 뭐 강인지 하천인지 있는데 여기 어디죠?
심곡천이죠?
야, 역시 인천 토박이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보면은 뭐 고속도로 같은 게 이거 톨게이트 같은 것도 보이네요. 톨게이트 같은 거 보이고, 우측에 이제 새카만 건물이 영종도에서는 잘 보이는데, 자, 로봇랜드가 이제 저쪽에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도로가 삼연륙교랑 바로 연결이 되더라고요. 자, 일단 삼연륙교 부분이랑은 확실히 연결되는 부분이 많이 공사가 된 것 같아요. 자, 이쪽에 이제 도로 위에 상판만 얹으면 되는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
그렇네요. 이 청라 쪽에서 찍게 되니까 또 새로운 맛이 있는데, 요번에 정우영 씨가 어, 기름값 조금 들여가지고 다리 넘어서 왔네요. 어?
네, 맞습니다.
네. 드론이 어, 한 삼 킬로미터 정도밖에 촬영이 안 되죠.
어, 그렇죠. 다리 길이가 이제 삼 킬로미터 이상, 전에 영종도에서 다리를 건너왔다, 그, 와서 갔었잖아요. 그러면 다리 길이가 사 점 육 킬로미터니까 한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가까이 됐었던 것 같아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연결되는데, 여기는 지금 도로가 공법이 영종도 쪽이랑 좀 다른 것 같아요.
한 장 한 장 상판을 찍어서 얹는 모듈 형식으로, 형식으로 되는 것 같아요.
네, 모듈 형식으로.
음,
지금 사투리를 쓰실까 봐 되게 조심조심 하시는 거죠.
맞습니다.
네. 그런 상황이 있고, 자, 이제, 이제 모듈로 해가지고 하나하나 얹는 그런 형식으로 구하고 있네요.
그렇네요.
네.
이, 이 구간만 좀 특별한 것 같아요. 음.
네, 밑에 보면은 이제 땅에서는 모듈화 작업들이 충분히 진행되고 있고, 지금 이 부분에서는 이제 보이는 쪽에서는 이제 콩, 철근 콘크리트 작업이 확실히 되고 있네요.
정말 이제 한두 달만 있으면 바로 준공해도 될 만큼 지금 진행이 되었네요.
예, 한두 달 가지고 어렵겠지만 그래도 많이 진행됐고, 지금 삼연륙교 이제 주탑하고 여기 지금 청라 쪽에 지금 왼쪽 위에 보시면은 조금 공간이 남아 있었는데 지금 연결이 됐습니다.
이게 불과 보름 전에 찍은 거죠.
유월 삼일 날 찍고 유월 십오일 날 찍은 거니까 십이 일 만입니다. 십이 일 만이고 연결이 지금 다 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김 선생님은 이거 보시니까 어떠세요?
공사가 아주 척척 빨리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빨리빨리 이제 제대로 튼튼하게 돼 있는 거는 같아요. 예.
네.
자, 물 색깔이 오늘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예쁘네요.
이제 마지막 구간이 어, 서서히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 구간. 어.
예. 우리 김 선생님은 어릴 때 이 바다에서 수영도 하고 했나요?
아, 예전에는 여기서 어, 게도 잡고, 예, 숭어도 많이 잡고, 예, 네, 예, 어린 시절 추억이 많습니다.
예. 아, 숭어도 잡고, 예. 어릴 시절 추억이, 추억이 많은 거네요. 예. 이제는 이제 그 주탑 꼭대기에서 전망대에서 보는 그런 추억을 쌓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공사는 꾸준하게 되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되어 가고 있는 것 같고, 주탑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영종 쪽 사장교 쪽은 뭐 저번 시간에도 그 연결이 됐었죠.
거의 마무리되는 것 같아요. 영종도 쪽은 마무리되었고 청라 쪽에 하고 이제 주탑과 주탑 사이만 지금 조금 남았던 것 같아요.
예. 예, 맞죠. 저번에 보면은 조금 한 장 정도 남았는데 지금 오 분 시간에는 보니까 연결이 다 된 것 같아요. 거의 마무리 작업인 것 같고, 어, 뭐 이제 뭐 마무리가 거의 다 돼가지고 영상 찍을 것도 없어질 것 같습니다. 이제 뭐 좀 디테일하게 남은 시간들은 계속 좀 찍어 나가면 될 것 같고요.
우리나라 토목기술 거의 짱입니다. 짱.
예. 아니, 아까 이제 댓글에 보니까 K 건설이 맞냐, 중국 분들이 많이 오시는데 라고 그렇게 또 뭐 이의 제기를 하시는 분이 계시긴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우리가 이제 설계하고 시공하고 감리하고 다 하니까 K 건설로 하자라고 저는 뭐 대답은 해드렸는데, 그리고 여기 보면은 사장교 두 개가, 작은 사장교 두 개를 연결하는 부분이 뭐 한 십이 일 전보다 더 많이 됐죠.
거의 다 끝난 것 같습니다.
네. 더 거의 끝났고 아마 유월달 끝날 때쯤 되면은 요런 것들은 다 연결이 다 될 것 같아요.
계속 찍게 되면 이게 이 방송은 아마 역사의 한 장면이 될 것 같아요.
네, 자, 우리 희망사항이죠. 희망사항이고 어쨌든 이제 매번 할 때마다 느낌이 확실히 다른 거는 느낌입니다. 아, 그리고 왼쪽 위에 보시면은 지금 철근 콘크리트 작업이 다 안 되어 있었는데 지금 끝났습니다. 지금 끝났고, 예, 철근 콘크리트 작업이 끝났고, 지금 우리 왕형님 전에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지금 가고 있는 거죠.
어, 그렇네요. 그렇죠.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가고 있고, 우리가 그 사이에 이제 좀 속도를, 찍는 속도를 조금 더 간격을 좀 좁혀야 되지 않나.
예.
그래야 좀 더 디테일하게 그 우리 시청자들한테 알려줄 수 있게 않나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전에 이제 보면 한 달에 한 번씩 찍었었는데 요즘은 한 달에 찍어버리면은 대부분의 많은 공정들이 지나갈 것 같아서 지금 이 주에 한 번씩 찍고 있는 거죠.
음.
굉장히 수고 많습니다.
뭐, 뭐 재밌습니다. 재밌고, 어, 뭐 그렇습니다. 쌈밥을 얼마나 사랑하시는 거죠?
아, 거의 뭐 매일 먹다시피 하죠.
예, 역시 몸에 좋으니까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렇죠.
예. 어쨌든 공사는 차곡차곡 잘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날 이제 좀 굉장히 더운 날 제가 찍, 찍긴 했는데 어쨌든 찍기를 잘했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제 장마가 들어가니까 장마 들어가기 전에 꼭 한번 찍어야겠다 싶어서 이날 찍게 됐습니다.
고생이 많으신데 음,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구독, 좋아요 이런 말은 거의 한 적이 없는데 역시 게스트, 어, 어, 커피값을 하시네요. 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공사는 어쨌든 차곡차곡 되어 있고요. 다음 시간에는 아직 영상이 남았지만 다음 시간에는 영종 쪽에서 영종 쪽에서 청라 쪽으로 가서 이제 우리가 영종 사람들은 좀 관심이 있는 게 코스트코를 잘 이용하고 병원을 아산병원 들어오면은 이용을 하고 스타필드가 들어오면은 그쪽으로 갈 수 있는 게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는데 그쪽을 어떻게 가는지 부분을 좀 찍을 생각입니다. 어쨌든 저 전망대도 좀 올라가고 싶은데 규정이 뭐 허가받는 부분이 좀 여의치가 않아서 요, 요 높이에서만 찍고 있습니다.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지금 음.
다음 회차가 기대가 상당히 됩니다.
자, 완공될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다리고 있고, 완공될 때 우리 다 같이 가가지고 한번 사진도 찍고 그렇게 하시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제 주탑과 주탑 사이는 이 페이스는 빨리빨리 될 것 같아요. 빨리빨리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주탑 이외의 부분들은 저는 시간 문제거든요. 저희가 보기에는 시간 문제인 것 같아서, 어, 이번 장마 그리고 태풍 그 영향을 받지만 않는다 그러면은 뭐 주탑도 뭐 무난하게 될 것 같아요.
이 다리를 보면서 조금 많이 아쉬운 게, 저는 영종도에 살고 있지만 청라 쪽에 보니까 발전된 모습에 대해서 아, 좀 부럽기도 하고 좀 그렇네요. 요번에 잘 찍었네요. 음.
예. 뭐 청라 쪽에 많이 발전됐죠. 예.
네, 청라 쪽이 많이 발전됐고
예.
더운 날에 이거 찍, 찍으시냐고 많이 고생을 하신 게 보입니다.
예. 아, 그것까지는 안 보이는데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고요. 영종 쪽도 나름의 이제 뭐 다 지역마다 특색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 좋게 좋게 발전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 이제 경인고속도로랑도 직선화 될 거고, 뭐 지하하는 것도 있고 해서 영종도가 진짜 이제 우리나라의 수도권과 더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아마 여기서 가가지고 이제 좌회전에서 가면은 스타필드 아산병원이 진짜 금방이거든요. 뭐 빠른 속도로 간다 그러면은 하늘도시에서 뭐 십 분? 십오 분? 이면은 그거 다 도착할 것 같거든요.
맞아요.
예.
그 정도 시간이면 충분히 도착할 것 같아요.
예. 그 부분이 참 기대되는 부분들이고, 청라나 서구 분들, 뭐 기타 이제 도심에 있으신 분들이 뭐 보다 빠르게 영종도에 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바닷바람 보면서 그럴 수 있는 날이 어, 멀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기분이 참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완공이 되면은 우리 한번 꼭 한번 가보시죠.
예, 영종 주민뿐만 아니라 청라 주민 전부 다가 어, 이 기대를 하고 있는 만큼 빨리 이쁘게 다리가 완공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언제든지 초대해 주시면 음, 바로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예. 예. 자, 저쪽에 루원시티 쪽도 여기도 바로 가겠더라고요. 루원시티 쪽이 옛날에는 어땠나요?
옛날에는 구도심이라 음, 굉장히 복잡하고 음, 낙후돼 있다고 해야 되나?
예. 예.
어, 지금은 재개발로 거의 뭐 신도시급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음, 네.
신도시죠. 청라도 옛날에는 어땠나요? 청라 쪽은?
청라 쪽은 그 허허벌판이었는데 어, 지금은 뭐 개발로 거기도 어, 신도시죠.
예. 예. 어, 그쵸.
음, 예.
자, 어쨌든 이제 뭐 중심이 됐습니다. 옛날에 같은 경우는 이제 허벌판이었던 지역들 자체가 자, 모두가 뭐 청라도 그렇고 루원시티도 그렇고 송도도 마찬가지고 영종도 마찬가지고 뭐 신세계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 삼연륙교가 더 빨리 되고 잘 되어서 그 균형 있는 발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집니다. 마지막으로 인사 한마디만 하고 끝나죠.
아유, 수고 많았습니다. 오늘 쌈밥을 사랑하는 미스터 왕이었습니다.
커피값을 제대로 했는지 <laughs> 아무튼 언제든지 초대해 주시면 항상 준비된 자세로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네, 자, 오늘 이 시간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좀 평소와 다르지만 많은 이해 부탁드리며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